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연금 삼십삼 년 경력이 된 오 급 사무관이 사월에 퇴직 시 실제로 받는 연금액은 얼마나 되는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봉급티비는 수십 년간 연구개발하여 특판가로 대폭 할인하여 판매하고 있는 공무원연금 퇴직수당 명퇴금 통합 프로그램으로 일 번은 교원용이고 십이 번은 교원용을 제외한 모든 공무원용으로 일반직, 경찰, 소방직, 공안직, 연구직, 우체국, 군무원 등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 오늘은 십이 번 공무원연금 퇴직수당 명퇴금 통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공무원연금 퇴직수당 명퇴금 통합 프로그램을 실행한 초기 화면입니다. 화면 중앙 상단 이 번 여기를 눌러서 기초자료를 입력해주세요를 누르고 공단에 기초자료를 입력하면 네모박스의 재직기간과 네모박스의 적용 보수액란에 입력이 되어 언제 명퇴하면 유리한지, 정년 때 받는 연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등 수많은 정보들이 제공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공무원의 현재 연금액은 현재 급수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공무원 기여금을 납부한 재직기간과 본인의 소득인 이천구 년 말 보수월액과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의 개인평균 기준소득월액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오 급 사무관님의 사월 현재 재직기간은 삼십삼 년인 상태에서 일 기간의 보수월액은 삼백삼십칠만 삼천육백삼십이 원이고 이 기간에서 삼 기간까지의 개인평균 기준소득월액은 육백오십칠만 사천오백십오 원으로 산출되는 현재 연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이천오백칠십 원으로 현재 사월 초의 시점에서의 연금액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오 급 사무관님의 현재 월급 평균 금액은 칠백사십구만 육천삼백육십팔 원 정도가 되는 분으로 연봉으로 이야기하면 팔천구백구십오만 육천사백십 원인 분이 되겠습니다. 오 급 사무관님의 사월 초 현재 공단에 제시되어 있는 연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이천오백칠십 원이었는데 사월 말에 퇴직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재직기간은 사월 초나 사월 말 퇴직 시나 변동이 없어 삼십삼 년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일에서 사월 말에 퇴직하는 분들에게 당해연도 공무원 보수 인상률을 반영해주는 것이 다른데 퇴직자에게 반영해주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기간의 연금 보수월액이 공무원 보수 인상률 삼 퍼센트가 반영되어 삼백삼십칠만 사천팔백사십일 원이 되고 일 기간의 퇴직수당 보수월액도 공무원 보수 인상률 삼 퍼센트가 반영되어 삼백육십사만 칠천이백십이 원이 되며 이에서 삼 기간의 퇴직수당 기준소득월액은 전년도 금액보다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하여 칠백팔십칠만 천백팔십육 원이 됩니다. 한마디로로 말해서 전년도 연봉보다 월급 인상분과 호봉승급분으로 인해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오 퍼센트 내외가 인상이 됩니다.
연금액은 사월 초 공단에 제시되었던 이백구십이만 이천오백칠십 원보다 퇴직시 연금이 사만 칠천육백오십 원을 더 증가하여 세전 연금액은 이백구십칠만 이백이십 원이 되며 연금소득세 팔만 육천삼백삼십 원을 공제하고 통장으로 실제 받는 금액은 이백팔십팔만 삼천팔백구십 원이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공무원 연금액은 재직기간이 같다 하더라도 개인의 보수월액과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에 따라 달라지며 퇴직하는 연도에 따라서도 개인마다 받는 연금액도 조금씩 달라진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해보면 오 급 사무관의 사월 초 공단 연금액과 사월 퇴직 후 오월에 받는 연금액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 사월 초 공단에서 제시된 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이천오백칠십 원이었으나 사월 말에 퇴직하는 분은 사만 칠천육백오십 원을 더 받고 퇴직하여 공단에서 말하는 사월 초 연금액보다 일 점 육삼 퍼센트 정도가 더 증가한 세전 이백구십칠만 이백이십 원을 받아 연금소득세로 팔만 육천삼백삼십 원을 공제하고 통장으로 실제 받는 연금액은 이백팔십팔만 원 정도가 된다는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봉급티비는 오늘도 우리나라에서 어느 누구도 다룬 적이 없는 창조적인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